우리가 묘지를 보면은 사람이 돌아가시면은 후인들이 만들어주는 땅에 묻는 묘지를 보면은 그 묘지 뒤에는 월형이라고 이렇게 담장같이 이렇게 높이 조성하는 것입니다. 무덤 뒤에 뚝을 싸가지고 월형, 그러니까 달 모양으로 이렇게 뚝을 쌌는데 이 구조는 왜 이렇게 쌌나 하면은 묘지는 평지에도 있지만은 주로 산의 능선이나 뒤에 언덕이 있다든지 그런 그 뒤에가 높은 곳에 주로 묘지를 조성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빗물이나 산에서 흘러내려오는 물은 위에서 오기 때문에 그 물을 방지하는 것입니다. 물이 묘지에 피해를 주지 않기 위해서 이 바리케이트를 치는 것입니다. 그것을 월형이라고 이렇게 이름 짓습니다. 근데 고래 속에는 냉습이, 이것이 무덤이라면은 냉습이 아궁 쪽으로 덤비면은 되지 않습니다. 물은 이쪽으로 온다면은 뚝을 싸가지고 물이 저쪽으로 빠지게 해야 되지만은 아궁의 화열은 위에 오르고 또 밑에서 어, 냉습은 다시 어, 아궁 쪽으로 고래 바닥에 바짝 붙어가지고 이를 아랫목으로 오는 것입니다. 이것을 대류순환이라 하는데 어, 습기는 아궁 쪽으로 오면 안 되는 것입니다. 냉기습, 고래 속의 냉기 습기는 어떤 방법을 쓰든지 간에 아궁 쪽 있는 아랫목보다는 윗목 개자리 쪽으로 보내서 어, 연도로해서 굴뚝으로 배, 어, 배출을 시키든지, 안 그러면 개자리에 가라앉게 하고 개자리에 가라앉은 것은 다시 더 자침관을 해가지고 더 아래로 어, 상시로 배출해 버려야 되는 것입니다. 그와 같이 어, 월형은 어, 물이라는 것은 위에서 묘지 쪽으로 못 오게 막는 것이고, 어, 고래 속의 냉기 습기는 어, 윗목에서 아래쪽으로 못 오게 윗목으로 흘러가도록 이렇게 만들어야만 아궁의 하열이 고래 속에 들면서 감열 발생도 적고 또 쉽게 그 화열의 면적을 넓게 먼저 선점을 해서 큰 방이라도 쉽게 빨리 따뜻하게 되는 것이 이 월형과 같은 그런 그 서로 방패막을 만들어야 되는 것이다. 그리고 육낙선이라고 고래바닥을 윗목으로 갈수록 점점 낮게 해서 어, 어, 필요 없는 아궁 하열을 감열시키는 그런 필요 없는 냉습은 윗목으로 해서 아예 건물 밖으로 배출해내야 적은 하목으로서 방이 고루고루 넓게 많이 따숩게 할 수 있다. 그런 내용입니다.